잘 부탁할게요, 승연.
네, 잘 부탁할게요.
그림 진짜로 못 그리는 거 먼저 말할게요. 우리 진짜 못해요, 이거. 잘 못해요. 오케이? 승연이 머리가 너무 멋있어가지고. 아, 다시 유치원에 간 것 같아.
유치원 좋죠.
Yeah, I love it. I wanna...
I love it.
아, 그림 그린 게 너무 오래돼가지고. 아, 오케이. 또 그리는 거야? 두 개?
두 개 그린 거예요. 아, 됐습니다.
오케이, 끝. 왜요?
왜요, 왜요?
괜찮죠? 어, 왜 이렇게 잘생기게 그렸어?
이게
Thank you.
약간 사람들이 보는 형 되게 멋있고 쿨 이거 이런 것만 보인다면 저는 형의 이제 귀여운 모습, 약간 이거 웃는 모습 다 보니까. 그리고 서언이 서준이 아세요, 형? 형이랑 좀 닮은 것 같아요.
Yeah, 사람들이 많이 그래요.
<laughs>
예, 저도 좀 많이 들어봤어요. 완전 반대.
이런 거. 예, 그래서 반대 모습을 저는 이게 딱 그렸죠.
Thank you, bro. 고마워. 내가 승연이 볼 때는 키가 너무 커. 아니, 너무 큰 게 아니라, 큰 게 아니라 그냥 키가 커요. 키가 크고 얼굴이 작어. 그래서 내가 약간 팔, 다리 좀 길게 만들고 싶었고 얼굴을 좀 작게 만들고 싶었는데 여기서는 좀, 좀 넓게 나왔어.
고마워요.
그래서 근데 머리는 어때?
네, 머리 지금 완전 똑같은데요, 이거?
<laughs> 유니크는 이제 영어로 진짜 특별한, 약간 특이한 것 같아.
지금인데? 유니크.
유니크인 것 같아.
고맙습니다.
예, 그래서, 그래서 유니크도 썼고.
아, 잠깐만요. 눈썹을 안 그렸네, 형.
눈썹, 나 눈썹 없어 원래.
저도 눈썹이 없어가지고 다 화장빨이죠, 뭐. 저희.
점수?
어...
나는 승연이 무조건 왜 점, 뭐 백, 백 점?
전, 전 백 점?
나는 백십 점.
그럼 저 백오십 점.
백오십 점? 예. 이거 가져가도 될까 집에?
어, 진짜요? 저도 가져가도 될까요, 이거? 형 여기다 형 사인 잘 해주세요.
아, 너무 좋다. 벽에다가.
Yeah.
Thanks, bro.
Thanks, bro.
Thanks, brother.
Yeah.
성격도 너무 좋고 옛날에서 살 때도 저랑 너무 비슷해. 저도 축구했었고요.
응.
승연이도 옛날에 축구도 많이 했었고 오랫동안 알았던 친구인 것 같아.
축구했었고. 네.
그래서 it's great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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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reat. 저기 침대 옆에 걸어놓고 자고 일어나서 이렇게 볼 거예요.
네, 저도 천장에 붙여가지고 일어나자마자 처음 본, 첫, 뭐, 처음 보는 게 이거.
아. 저도 이거 그러니까.
<laughs>
화장실 거울에 대신 붙여놔야겠다.
Yeah.
거울 대신 이렇게 붙여놓고 이렇게.
Yeah.